안녕하십니까. 성덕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치질, 치핵, 그래서 장이 이렇게 늘어서 나오죠, 항문이. 그런 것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변이 쌓인 곳이 항문 근처의 대장, 직장에 변이 쌓이죠. 그 변이 하루에 3번이 나오는 것이 정한이치입니다. 우리가 세 끼를 먹죠. 그러면 8시간마다 변이 우리 대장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 정상 변이에요. 근데 보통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이렇게 변을 보는 사람들은 전부 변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항문 안과 바깥에 피고름이 변을 볼 때 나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 대장액이 썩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장의 항문에 말이죠. 근처에 그 대장액이 나오는 펌프, 대장 샘물이, 대장액이 그 샘물이 뽑아져 나오는 것이 4개 내지 16개의 항문이 샘이 있어요. 그 샘이 나오는 자체가 썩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피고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피고름이라는 건 여러분들 이런데 상처가 나서 고름이 박히면 굉장히 아프죠. 이러한 것이 피고름이, 핏덩어리가 바로 그 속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세균이, 대장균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식중독균, 포도상균, 내성균, 아주 우리 질병을 일으키는 균이 피고름 속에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용종은 바로 세균이 사는 집입니다. 용종이 뭔지 아세요? 세균이 자기가 살기 위해 썩은 것만 먹고 점점 점점 자라서 크게 만드는 덩어리예요. 세균이 집이 용종이에요. 그럼 암은 뭡니까? 암 세균은 코팅을 해가지고 죽지 않으려고 코팅을 해가지고 암을 만드는 균이거든요. 이것도 역시 우리 변이 대장액이 썩어서 오는 질병입니다. 그럼 대장액이 왜 썩어요, 우리가? 그 썩지 않게 만들어주는 원인만 알면 대장 변비도 없어지고 아니면 피고름도 없어지고 용종도 없어지고 대장암이 같은 것이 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원인을 생각해 보면 쉽게 우리가 이런 거는 고칠 수가 있다 하는 것은, 여러분 이걸 고칠 수 있는 길은 중학교 2학년 교과서, 생물학 교과서를 한번 5번만 읽어보세요. 아주 이건 쉽게 고칠 수 있는 길이 그곳에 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문 바깥으로 대장이 탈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대장이 병들은 거죠. 대장 그 직장이 죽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항문 끝이 늘어나가지고 바깥으로 튀어나온 사람이 그거를 치핵이라고 해요. 또는 치질, 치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변비 있는 사람들은 똥이 굵어지면서 대장 끝이 쭉 늘어져서 나오죠. 이러한 질병이 걸린 사람이 어떻게 우리 이렇게 살이 늘어나가지고 바깥으로 뻗어나올까요? 이것은 하수라고 그래요. 그냥 늘어났다면 단백질, 우리 대장이 죽었다고 봐야죠. 늘어난 정도만요. 그것이 다시 오그라서 들어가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임신한 여성들은 이 자궁이 점점 좀 커져요. 그럼 어디를 눌러요? 대장을 다 건드리죠. 피가 안 통해요. 그럼 대장이 점점 영양분이 그리 가주질 않으니까 대장이 점점 늘어나요. 그래서 임신한 여성들이 대장의 치질, 치핵이라는 병이 항문 끝에서 자꾸 늘어난 질병이 여성들에겐 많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항문 안에 생긴 병을 내치핵, 항문 바깥에 생긴 걸 외치핵. 그러면 치핵은 첫째 변을 볼 때, 치핵이라는 병은 첫째 변을 볼 때 피가 나오는 병이 치핵이라고 그래요. 두 번째는 똥 눌 때 장이 늘어나요. 그런데 다시 장이 똥을 넣고 나면 들어가요. 이것이 치핵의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똥 눌 때 항문이 늘어나가지고 바깥으로 나오면서 피고름이 나오면 들어가지 않아. 이것을 치핵 세 번째 치핵이에요. 그럼 장이 늘어나가지고 항문에 나와가지고 들어가지 않을 때 이런 치핵에 걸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요, 그 치핵이 나오잖아요. 장이 늘어나오죠. 그럼 그 실로요, 그걸 동에 매요. 나온 걸요. 사흘 있으면 뚝 떨어져 버려요. 옛날 사람은 그렇게 치료했는데 오늘날 의사들은 그걸 자르죠. 그죠?
잘라가지고 이제 꼬매버리는데, 자, 그래서 똥 눌 때에 손으로 밀어넣어야 돼요. 이 세 번째 치약은요. 여러분, 이렇게끔 질병이 올 때까지 어떻게 참고 견디냐고. 여러분들 대장액 pH가 얼마냐 한번 쳐보세요. 8.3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8.3으로 맞춰주면은요, 이 치핵이나 이러한 대장이 늘어나는 질병은 절대 피고름이 나오는 거 이런 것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염류 영양 덩어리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피고름이 나오는 사람을 바다에 멍게 있죠. 그 멍게 국물이 얼마나 짠지 모릅니다. 그걸 6개를 그 국물, 멍게 물을 받아서 그걸 먹으라고 그랬어요. 자, 그거를 3번을 먹였어요. 6개를 3, 6, 18, 18개 먹였죠. 그런데요, 대장이 피고름이요, 한 바가지가 나와요. 그리고 나서 치료된 사람이 있고요. 그러면 그 멍게를 갖다가요, 그 액을 갖다가 장문을 애니마신지로 장 넣어주라고 그랬어요. 넣어줬더니요, 거기에 있는 더러운 변 냄새나는 거 그냥 세균, 대장균 이게 다 죽어버리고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멍게 그 물 속에는 염류 영양 덩어리, 거기 유산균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대장에 들어가는 균이 어떤 균이 유산균이냐 해서 식품연구소에다가 저희들이 의뢰했어요. 어떻게 의뢰했냐면, 너희들이 물을 끓여라. 100도에. 우리가 끓여다 주면 거짓말이라는 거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식품연구소에 그 실험하는 사람 너희들이 이 물을 끓여서 100도에 끓여서 이 물을 실험, 유산균이 죽나 안 죽나 실험을 의뢰했어요. 그랬더니 유산균이 안 죽어요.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것이, 이런 유산균이 우리 장 속에 들어있어야 치핵이나 이런 우리 치질이 우리 몸에 찾아오지 않고 피고름이 용종이나 대장암 이런 것들이 찾아오지 않는다는 걸 이번에 식품연구소를 통해서 알아냈습니다. 저 효소를 이제 만든 사람들이, 자, 저태 효소가 아니라 호소한 사람들이 여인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영양 덩어리 유산균을 이 대장에 넣어주기 시작한 거예요. 10mm씩. 10mm씩 넣어줬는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피고름이 굉장히 변과 많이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 장 속이 헐었다는 거예요. 그 이제 겁이 나니까 피가 많이 나오고 나오니까 병원에 가서 내시경으로 어떻게 장을 봤나 봐요. 근데 그 피고름이 나온 자리 있지 않습니까? 막 헐었잖아요. 상처가 이렇게 낭처럼 세포가 이제 붙었던 자리가 전부 떨어져 나왔으니까 전부 그냥 벌집 같게 생겼어요. 그래 저가 전화가 왔어요. 사흘만 있어봐라. 상처가 깨끗이 염류 영양 피고름 그에 나온 그 붙었던 상처가요. 사흘이면 매끈하게 고쳐집니다. 사흘 있다 가서 또 대장을 내장을 들여보니까 매끈하게 그냥 대장이 정상적으로 세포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영양덩어리 염류의 유산균에서 다시 재복귀를 해준, 원복귀를 해준 겁니다. 죽었던 세포를 다 빼내고 다시 새 세포로 만들어줬다는 얘기예요. 그분이 3일 단식하고 5일 소고기 효소법을 먹으면서 그런 중간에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